주어진 식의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얘가 원하는 게 뭔지 알아야 되니까 일단 전개를 하고 필요한 것들을 체크해 볼게요. 얘를 전개하게 되면 얘는 1 플러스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해서 더해주면 탄젠트 알파 플러스 탄젠트 베타가 만들어지고, 자, 마지막에는 둘이 곱한 거 탄젠트 알파 곱하기 탄젠트 베타가 필요합니다. 그럼 내가 구해야 될 거는 얘네들이 더한 거랑 얘네들이 곱한 게 필요하죠. 근데 이런 형태는 우리 어디서 봤었냐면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 중에서 탄젠트 공식이 이런 애들을 품고 있습니다. 자, 누구냐면 여기 지금 중간에 부호가 더하기로 되어 있죠. 우리 덧셈 공식 중에서 탄젠트 각도가 알파랑 베타니까요. 알파 플러스 베타 요거를 가지고 올 건데 얘는 분자에 누가 오냐면 탄젠트 알파 플러스 탄젠트 베타가 오고요. 그리고 1 마이너스, 자, 분자랑 부호 반대로 마이너스가 오고 여기가 곱이 됩니다. 탄젠트 알파 곱하기 탄젠트 베타. 이렇게 놓고 보니까 문제 처음 출발할 때 알파 플러스 베타가 4분의 5파이예요. 이걸 괜히 준 게 아니죠. 요 자리에 넣고서 정리하라고 준 거예요. 자, 일단은 탄젠트 4분의 5파이에 대해서 방향을 잡아볼 건데 탄젠트는요, 주기가 파이예요. 그럼 4분의 5파이를 파이 플러스 4분의 파이라고 놓을 수 있고, 얘네는 주기가 파이이기 때문에 파이만큼 가면 다시 한번 4분의 파이만 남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없는 거랑 같습니다. 그래서 탄젠트 4분의 파이는 1과 같아요. 아, 좌변이 1이었구나. 이렇게 바꿔줘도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1로 바꿔줄 거고, 요거를 잘만 정리하면 여기에 필요한 값들을 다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양쪽에 똑같이 분모를 이렇게 곱해주게 되면 좌변은 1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 곱하기 탄젠트 베타가 되고, 우변은 탄젠트 알파 플러스 탄젠트 베타가 됩니다. 이제 형태를 한번 맞춰보려면 요 좌변에 있는 요만큼씩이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면 되죠. 그럼 얘네들이 더한 거는 1이 나와요. 그러면 이렇게 둘이 더한 거, 얘네들이 더한 게 1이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1과 1을 더해서 2가 되겠네요. 그래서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